슬슬 일어나는 분위기에 시간은 이제 점심배라 이제 슬슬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어느 정도 패킹을 해놓고 아침 먹고 그 다음에 쓰레기 줍기 운동 같은 거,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그거 좀 같이 해 하고 이렇게 이제 떠날 생각입니다. 참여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참가자로서 참 풍성한 행사의 사은품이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지금 부분인지 모르겠으나 이거는 와인 텀블러, 헬녹스 스쿼스, 선크림, 선크림, 그리고 프리핏 맞지? 타먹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드립백 커피 핫팩 두 개, 월도님하고 저하고 같이 찍은 거. 인수스에서도 협찬 많이 해주셨고, 카라반. 그리고 따로 상품 받은 게 있어요. 음, 모자. 인수스에서 지원해주신 모자를 제가 폴딩 이벤트로, 아 이거는 폴딩 이벤트 lucky draw로 받았고, 이 스팀백, 한강 스팀백을 제가 폴딩 이벤트에서 삼 등 해가지고 받았습니다. 맛있는 거 커피물 받기.
하, 드립백 커피를 먹겠습니다. 드립백. 자, 뭘로 먹을래요? 둘 중에 두 개 있네? 맛이 다른가?
이거 뭐, 뭐 알아야지.
뭐 좋아요?
왠지 난 이 그림이 더 좋.
오케이. 총 다섯 보 들어있는 프리핏 베리 맛입니다. 아유, 군장을 메고 왔어.
숨겨놨는데 왠지
그러니까 장난 아닌데.
안녕, 갑니다.
오, 들어가요.
어, 조심하세요. 네, 먼저 갈게요.
자, 완료. 갑니다. 집으로. 인사 좀 하고 오죠.
뭐 먼저 좀 오시겠.
가요. 이제.
아, 먼저 가세요.
네, 이제 가야죠.
아, 비행기가 빨리.
아니, 아니, 배인데 한 시까지는 가려고 항구에.
거기 거 사인.
조심히 가세요. 다음에 또 봬요. 내년에 봬요.
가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봬요.
네, 다음에 꼭 뵙기를 희망합니다.
<laughs> 네.
아, 연락하세요.
아니, 안 한다고 아까 공지 나왔어요.
어, 가시는 거예요?
네, 이제 슬 가야죠. 어떻게 가세요? 타고 가세요?
저희, 아, 저희는 저녁 비행기라서 여기 좀 아는 동생 만나가지고 점, 점심 먹고.
어, 어, 그 제주시로 쪽으로 가요?
예, 애월, 애월, 애월 쪽으로.
어,
나, 아직 시간이 이렇게 여유 있어갖고 천천히 가려고요.
음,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뵙죠. 음.
아유, 저도.
배야죠.
아, 고생하셨습니다.
신경 써줘서 감사합니다.
아, 별 말씀.
아, 예, 들어가십시오.
어, 어. 들어가세요, 들어가세요.
안녕하세요.
다 해산인가 봐요, 알아서?
아, 예, 다 자율회사네요.
음.
아침 행사는 없대요.
어. 아까 뭐 한다 그랬는데 그 다, 그 사람들이 이제 그, 그 때문에, 그것 때문에 이제 못 하는구나.
아, 누, 그, 다르니까.
시간들이 다 다르니까. 비행기표 빨리 가는 사람도 있고 하니까.
그렇죠. 어. 이제 슬슬
네.
아유, 또 소나오름 한번 뵙죠.
돌아가야죠.
예.
네, 새로 뵙게.
<laughs> 또 봬요.
예. 안녕히 계세요.
어쨌든, 어쨌든 결국 봤네요.
<laughs> 그러게요. <laughs>
들어가.
안녕히 가세요.
가시는 거죠?
아, 네.
저희 이제 갑니다. 아, 어제, 어제 인사했어요.
아, 네, 어제 인사했어요.
아마 송별회도 할 것 같긴 한데, 저 같이 타는 분들, 일산에서 저 아지트가 있어요.
아, 그래요? 아, 진짜요? 오, 초대해주세요.
네, 혹시 놀러 오실 수, 오, 놀러 오실 수 있으면 뭐 같이 기회가 되면 자리하면 좋죠.
오, 네네네네. 네네네. 네, 감사합니다.
또 기회가 되면 봬요.
<laughs> 네.
네, 가겠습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
올라가십니까, 바로?
아, 아, 저 배 타러 가, 이제 다시 거꾸로 가야죠.
아, 그러세요?
네.
아, 또 며칠 더 있- 계시는 건 아니고.
아, 네, 내일 출근하니까. <laughs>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네, 가세요.
네. 어, 들어가겠습니다. 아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조심, 네, 조심히.
아, 반가웠습니다. 네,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또 봬요. <laughs> 네. 아, 이제 슬 가야죠. 너무 늦게 가면 또 안 되니까 서둘러서. <laughs> 천천히 그러면 마무리하시죠.
아니, <laughs> 아니 그런 거 그냥 편하게 하세요, 편하게.
편하게 불렀어요.
<laughs> 네, 다음에 또 뵐게요. 뭐 도와드릴 거 있어요?
없어요. 안전하게 가시고 사고 없으면 된 거예요. 좀 조심하시고.
네, 이미 지금 기운이 심상치 않아. <laughs> 네, 갈게요.
네, 조심히 가요.
다음에 또 그 위에서 봐요.
고생 많았어요.
위에서 봬요. 아니, 고생은 여, 여기서 다 하셨지 뭐.
드론이 멀쩡해 할 텐데.
괜찮아, 괜찮아. 그래요. 고생하셨습니다.
응, 가요.
먼저 갈게요. 제 시간 때문에. 또 연락할게요. 갑니다. 저기 보이는 지 몬스터 캠핑장. 바이. 어, 시원해서 좋다. 역풍이라 싫은데 시원해서 좋네. 우. 아, 이쁘다. 가자 이제. 돌아갈 땐 공도를 좀 많이 탈 것 같네. 와, 씨, 미쳤다, 똥바람. 애월 삼촌. 아우, 바람, 씨, 똥바람. 돌아가는 길입니다. 갑니다, 이제 돌아갑니다. 타!
아, 좋다. 바닷가 따라다니까. 그러나 바람은 겁나 불고. 아직 십삼 킬로미터를 더 가야 됩니다. 십오 킬로미터구나. 아휴, 바람아 불지 마라. 아, 힘들다. 아, 여기 어디 드론 찍고 있구나. 그러다 다시 저, 어, 라이트 트랙으로 올라가요. 여기잖아, 딱. 요태우 해변. 요태우 만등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. 자! 본인만 잘 나오면 되지. 안 끊김. <laughs> 시주를 했습니다. 음, 좋다. 이렇게 가운데로 가라고? 야, 씨. 자전거 길을 이렇게 만든다고? 저기 멀리 배가 와 있어요.
끌고 가는 건 안 되는데 끌고 가는 건 된다고 돼 있어요. 그래서 끌고 가겠습니다. 끌고 가는 건 된다고 돼 있어 저기. 와, 흔들흔들.
님 가방 때문에 다리가 쓸린 것 같아.
나 때문이야?
어.
또 다리를 건너갑니다. 벽에 화분이 박혀있네. 재밌는 거. 어, 평화로운 주말 일상이네. 아이들 뛰어, 뛰어노는 게 되게 보기 좋다. 어, 빼야지. 해체하고 이제 갑니다. 아이고. 후, 탔다. <laughs> 됐고.